안녕하세요. 맘커티비입니다. 이번 사연은 제가 진짜 정신병자인가요? 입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남편하고 오늘 정말 서로 너 죽고 나 죽자는 심경으로 싸웠는데 신랑이 저보고 정신병자라고 네이트판에 올려보래서 진짜 올려봅니다. 긴 글이 될 것 같지만 한번 읽어보시고 신랑 말이 맞나 봐주세요. 우선 저희는 8살 차이 결혼한 지 만 7년 넘은 부부고요. 성격이 이렇게나 안 맞는 줄 모르고 결혼했는데 거의 365일 중에 180일 이상을 싸우면서 살아왔어요. 가지각색으로요. 워낙 둘 다 욱하면 정신 못 차리고 싸우는 성격이라 화해를 해도 그게 계속 앙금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제 별거 아닌 일에도 금방 큰 싸움이 되더라고요. 오늘 있었던 일을 말하자면 월 말에 매번 시댁 가서 1박 2일을 자고 와요. 토요일 점심시간에 시댁에 도착해서 그 다음날 점심 먹고 집에 돌아오는 스케줄로요. 이것 때문에도 신혼 때 엄청 싸웠는데 그건 일단 생략하고 지금은 너무 당연한 일정이에요. 저희 집에서는요. 근데 저희가 1월에 잘못을 해서 아버님이 매우 화가 나신 상황이라 설날에 찾아갔다가 쫓겨났거든요. 저는 아버님께 넌 인간도 아니라는 소리까지 듣고 암튼 그래서 월말에 시댁을 가야 되지 않냐 그런 얘기를 꺼냈더니 신랑이 토요일에 스키장 갔다가 저녁에 시댁을 가서 자고 오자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진짜 전부터 가고 싶다 했던 박람회가 26일부터 3월 1일까지인 걸 알았고 스키장 갔다가 시댁을 가면 다 놀고 나서 시댁 들린 거냐고 더 미움받을 것 같기도 해서 스키장 안 가고 토요일날 시댁 갔다가 점심 먹고 돌아오면서 박람회를 가자고 했어요. 대화 순서를 되짚어보자면 토요일 시댁 갔다가 일요일날 집에 올 때 박람회 가자. 금요일 야간 스키 타고 토요일 시댁 갔다가 일요일 박람회 가자. 시즌권 끊었는데 시즌이 거의 끝나서 스키장에 가고 싶었대요. 6살 딸아이 데리고 야간 스키 타는 건 안 될 것 같아. 그럼 그냥 내가 평일에 연차 내고 박람회는 혼자 다녀올게. 뭐하러 그러냐? 스키장 갔다가 시댁 가는 건 아닌 것 같아. 안 그래도 화나신 상태인데 오해받기 싫어서 그리고 신랑 얼굴 봐야지 화가 풀리시지라는 말을 앞서 했어요. 그럼 시댁을 가지 말자. 얼굴 봐야 화가 풀리신다지 않았어? 원래 가는 날짜에 그럼 시댁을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그럼 그냥 가지 말자. 어디를? 시댁. 왜 내 탓인 듯 얘기하냐고. 난 지금 시댁이 1순위고 다른 일정 조율하자는 거라고.
네 탓이라고 한 거 아니다. 그냥 뒤로 미루자는 뜻이었다. 그런 말을 왜 어쩔 수 없이 나 때문에 미룬다는 어투로 얘기하냐고. 고쳐. 그리고 나서 표정 굳으면서 고개 숙이고 밥그릇만 쳐다보면서 먹길래 기분 나쁜 거 있냐고 물었습니다. 뭐가 기분 나쁘냐고. 그랬더니 시댁 가는 날 미룬 걸 남 탓으로 돌리는 사람으로 오해받은 게 기분 나쁘다 하더라고요. 자기 말을 안 믿어준다고. 사실 같은 이유의 전적이 있고 오해받을 만한 말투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의도가 전혀 없었던 게 맞으면 기분 나쁘다고 계속 고개 푹 숙이고 있지 말고 오해 말라고 말하고 가볍게 넘기거나 말투를 고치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때부터 자긴 잘못한 게 없다면서 언성이 조금씩 높아지더라고요. 억울하다는 듯이 시작했는데 점점 저보고 병이라고. 근데 저희가 몇 번 아이 앞에서 크게 싸웠었는데 애한테 너무 안 좋은 것 같으니 애 앞에선 소리치며 싸우지 말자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언성 낮추라고 했습니다. 딸 있다고. 그리고 오빠 때문에 시댁 가는 거에 대한 노이로제가 있으니 진짜 의도가 그게 아니었다면 앞으로 오해를 불러일으킬 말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노이로제면 앞으로 시댁 가지 말라고. 그래서 또 아까 한 얘기를 반복. 저도 답답하니까 언성 높아지더라고요. 그리고선 시댁 문제로 이렇게 되는 거 문제다 얘기하는데 갑자기 씨발 진짜 족같은 년이네 이러더라고요. 진짜 어디서 들어보지도 못할 욕을 지금까지 싸울 때마다 수도 없이 들었고 열받으면 씨발은 기본이고 싸가지 없는 년, 미친년, 정신나간 년, 돼지 같은 년 등등 진짜 버라이어티하게 얘기하거든요. 그동안 제가 시댁을 위해주자 했든 불만이라 했든 시댁 얘기가 입에 오르기만 하면 기분 나빠하면서 욕해서 맨날 이 지경까지 오는데 그 순간 정신이 획 돌더라고요. 그래서 신랑 앞에 따라져 있던 맥주잔 그냥 신랑 얼굴에 부었어요. 신랑이 그렇게 미친년 미친년 노래를 불러줘서 진짜 미친년이 된 거죠. 그랬더니 욕하면서 일어나서 제 머리를 두 대 때리더라고요. 멱살 잡고. 신랑이 덩치가 큰 편도 아니고 저도 휘둘러서 두 대 때렸어요. 남편한테 맞고 살기는 싫거든요. 그 뒤로 죽일 듯이 달려들어서 치더라고요. 턱 잡아서 때리길래 저도 똑같이 턱 잡고 때렸어요. 막 제가 똑같이 덤비니까 분했는지 욕하면서 계속 주먹이 올라오길래 카메라로 찍어두려고 또 여차하면 경찰 부르려고 핸드폰을 잡았는데 신랑 거였어요. 자기 거로 녹화하라니까 지 폰이라면서 뺏어들고 또 욕하대요. 그래서 일단 딸아이 태블릿 받아서 카메라를 켰더니 때리는 거 멈췄어요. 그러면서 저보고 시댁 얘기만 나오면 미친년처럼 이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라고 너가 시댁 얘기만 나오면 뭔 생각을 하는지 난리를 친다고 이랬더니 시댁에 생활비 드리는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 사실 그건 제가 꺼내야 되는 얘기거든요.
신혼 초엔 당연히 큰돈 계속 나가니까 돈도 안 모이고 스트레스가 심해서 이 문제로 꽤 싸웠어요. 월에 90 드리고 나머지 용돈들도 따로 챙겨드리거든요. 근데 월 1회는 꼭 자고 와야 되고 여행도 같이 가자 하고 연로하시니까 적적게 하시니까 등등의 이유로 맞춰드려도 신랑이 저한테 더 잘해주는 거 하나 없고 오히려 전엔 고마운 마음이라도 갖고 있어줬으면 한다고 했다가 그거 가지고 자기를 죄인 취급하네 생색내네 하면서 그때도 쌍욕했었거든요. 근데 이런 해결 안 될 문제로 계속 싸우는 것도 싫고 신랑도 자존심 상한다 하길래 효도한다 생각하고 그동안 함구하고 살았어요. 근데 시댁 얘기만 꺼내면 자격지심인지 계속 그 얘기를 자기가 먼저 꺼내요. 시댁 가지 말라고. 그거 조금 생활비 드리는 걸로 족같이 군다고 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생활비를 들여서 죄인이 아니라 그렇게 하는데 너가 나한테 이렇게 함부로 하는 게 죄인이라고 그랬더니 제 말 무시하고 저랑 몸싸움하면서 손톱에 긁힌 거 사진 찍고 있더라고요. 달려들 때 막으려고 하다가 긁힌 건데 저는 머리만 맞아서 증거될 건 손톱 찍힌 거밖에 없네요. 이 와중에 억울하게 동영상 켜고 딸 부르더니 엄마가 할머니네 안 가기로 한 거 들었냐고 뭐 시댁에 10만 원이라도 드리면 죄인이라고 엄마가 그랬다면서 녹화 뜨고 있던데. 7년 전 신혼 초에 친정엄마한테 시댁 생활비 드린다고 말한 거 들먹이면서 제가 그걸 얘기해서 장모님이 자기를 개무시한다길래 딸이 있는 사실 그대로 엄마한테 말한 게 욕먹을 일이냐고, 다른 친구들은 시댁에 10만 원을 줘도 친정에 얘기하는데 아무렇지 않은 일이라고 그랬는데 그게 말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심지어 저희 엄마는 시댁에 돈 드리는 거 얘기한 적도 없고 8살이나 어린 딸 잘해준다고 데려가서는 고생만 시키고 맨날 싸운다고 별로 안 좋아했던 거였거든요. 싸워서 친정 가기로 한 거 파토난 적도 하도 많아서 그동안 싸워온 게 촉매제가 돼서 오늘 일은 정말 별것도 아닌 일에 격하게 싸운 것도 사실이고 저도 잘한 건 없는 건 당연히 알아요. 매일 이렇게 싸우다 보니까 평생을 사람들하고 트러블 없이 살았는데 이 사람과 결혼한 후로 진짜 인성 거지 됐어요. 있는 욕 없는 욕도 다 쏟아붓게 되고 오죽하면 친구들이랑 회사 사람들이 결혼하고 어두워지고 성격도 바뀌었다고 하겠어요. 저나 남편은 안 맞는 상대 잘못 골라서 결혼한 죗값 치른다지만 아무것도 모르고 마냥 엄마 아빠가 좋은 저희 어린 딸은 어릴 때 이런 모습 보게 해서 너무 미안해요. 이 죄는 어떻게 갚아야 할지. 쓰다 보니 말만 길어지고 정신이 없는데 저 진짜 정신병자 돼서 애꿎은 남편한테 화나게 한 건가요? 아까의 언쟁이 족같은 년 소리 들을 정도의 언쟁인가요? 진짜 제가 잘못한 거라면 따끔하게 혼내주세요. 남편이 다들 제 욕할 거라 했거든요. 네이트판에 퍼진 남편 자랑 글들 많이 읽었는데 전 이딴 글이나 쓰는 신세네요. 머리 맞은 데가 아파서 잠도 안 오네요.
네, 사연 여기까지고요. 베스트 댓글 읽어드릴게요. 첫 번째 베스트 댓글. 월 90에 1박 2일? 미쳤다. 그 꼴 보고 개싸움하면서 애는 왜 낳아서. 애 없을 때 갈라섰어야지. 두 번째 베스트 댓글. 남편이 정신이 이상해요. 세 번째 베스트 댓글. 이혼하세요. 애 정신건강에 안 좋아요. 네, 댓글까지 읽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